우리 헌아식 갖겠습니다. 앞으로 나오시죠. 네. 사진이 준비되어 있습니까? 네. 앞으로 서시고요. 네. 제가 묻습니다. 제가 묻습니다. 우리 박향아 목자님, 김다운 목부님, 우리 사랑하는 아기 김다니엘, 하나님께서 잠시 맡아 양육하라고 주신 선물로 생각하고 하나님 뜻을 따라 잘 양육하기를 원하십니까? 아멘. 다니엘을 주님 뜻대로 양육하려면 먼저 주님 원하시는 부모와 부부가 되어야 될 텐데 그런 부부, 그런 부모 되려고 노력하시겠습니까? 아멘. 다니엘이 어릴 적부터 교회 생활, 신앙생활 잘하도록 밀어주고 기도하시겠습니까? 네, 아멘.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헌신에 예, 우리 하나님께 드리는 어, 서약의 글을 아빠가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다니엘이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가치관을 가지고 이웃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아이로 성장하기를 원합니다. 나 김다운 박향아는 다니엘을 세상에 휘둘리지 않는 하나님의 자녀로 양육하겠습니다. 이를 위하여 나 김다운 박향아는 다니엘을 다음과 같이 양육하겠습니다. 첫째, 매일 다니엘에게 손을 얹고 기도하겠습니다. 둘째, 매주 교회 예배와 가정 예배를 드리며 주님과 동행하며 교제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부모가 먼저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의 방법과 지혜를 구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일일 부모 김다운 박향아.
감사합니다. 그거를 액자에 넣어서 선물로 드리세요. 사인 거. 저 두 분 제가 터치를 안 하겠습니다. 주님, 우리 박향아 목자와 김다운 목부에게 하나님의 선물인 김다니엘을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부모님의 그 신앙을 따라서 예수님을 가장 먼저 사랑하는 다니엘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을 뜻을 따라서 섬기는 그런 삶을 살게 하시고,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할 때 모든 것을 건강과 아버지 모든 필요한 것들로 주님이 채워주시옵소서. 그래서 부모에게 기쁨이 되고 하나님 나라 교회에 사역자로 쓰임받는 존귀한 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박수로 격려해 주시죠. 자, 그럼 우리 다